안녕하세요. 스마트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소형 자가 운영 및 투자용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제2 외곽순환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평화로 고읍교차로 500m 1분 거리에 위치한 공장으로 주변은 현재 공장 및 각종 상가로 신축 건물 등이 들어서는 곳입니다. 의정부 및 포천, 동두천으로 이동하기 우수한 환경이며 서울 강남권도 40분대 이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 건축물은 공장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교통환경이 우수하여 꾸준히 지가가 상승되는 곳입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2002년 4월 23일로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 현재 섬유 관련 공장 및 창고, 사무실로 활용 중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1110제곱미터 약 336평이며 건축물의 연면적은 743제곱미터 약 225평입니다. 3층 건물로 1층은 공장, 2층은 창고 및 사무실, 3층은 기숙사로 활용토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장 출입구도 넓으며 40푸트 트레일러 진입 가능합니다. 공장의 매매 가격은 23억 5천으로 평당 가격은 700만원으로 주변 시세로 현재 매각 금액을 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매입 의사가 결정 시에는 급매 가격 책정가로도 매도 의사가 있는 매물입니다. 최종 매도 가격은 우측 상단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동두천, 포천, 의정부로 연결되는 자동차 전용도로 평화로 진입 약 1분 거리입니다. 주변은 대형 하나로마트 및 맥도날드, 스타벅스, 기타 유명 브랜드 상점들이 계속 입점 중이며 미래가치 있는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통팔달 교통환경 우수하며 투자가치 충분한 양주 고읍동 공장 매매 영상이었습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며 포천스마트부동산 홈페이지에 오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주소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